안녕하세요. 일조 인사이트 박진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컵을 얼마에 파시겠습니까? 오십이만 원입니다. 이 브랜드는 오십이만 원에 팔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잘 팔렸죠. 지금부터 여러분은 티베트 장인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컵을 만들었습니다. 수작업이다 보니 군데군데 점토가 드러난 부분도 있고요. 요철이나 기포도 있습니다. 심지어 좌우가 비대칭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상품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이게 오십이만 원일까요? 아스티에 드 빌라트 최저가 접시가 십만 구천 원입니다. 마감이 고르지 않은 데다 튼튼하지도 않습니다. 잘 깨지거든요. 그런데도 이 브랜드는 너무나도 당당합니다. 손으로 만든 거는 불완전성, 연약한 아름다움의 우리의 정수다. 아름다운 것이 곧 시작의 끝이다. 이게 아스티에 드 빌라트의 입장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야 하는 뜻입니다. 흠이 있고 결점이 있는 게 매력이라는 거죠. 그래서인지 접시가 매끈한 걸 보면 기겁을 하는데요. 스펀지 표면을 깔끔하게 마감하는 건 아름다운 미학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이걸 누가 사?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내구성도 나쁘고 그렇다고 싼 것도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들에게는 팬덤이 있습니다. 돈을 얼마든지 낼 테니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매니아층이죠. 한남동에 있는 아스티에 드 빌라트 카페는 용산구 파리동이라고 불리면서 대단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품력도 떨어지고 가격도 비싼데도 잘 팔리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이 카페를 좀 훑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한남동의 오 층까지 건물에 아스티에 드 빌라트 플래그십 스토어가 세워졌습니다. 굳이 한남동으로 결정한 것은 강남과 달리 여유롭고 무엇보다 건물이 마음에 들어서라고 하네요. 이 브랜드 창립자인 베누아 아스티에 드 빌라트의 이름을 가져왔습니다. 함께 창업한 이반 페리콜리와 함께 에콜 데 보자르를 졸업했는데요. 에콜 데 보자르는 파리 국립고등미술학교로 도제학교를 체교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경영자보다는 도예가, 예술가에 가까웠었죠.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라 그런지 인테리어도 파리를 흉내낸 것이 아니라 정말 파리의 가정집 같죠. 문 손잡이의 열쇠 구멍도 파리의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이런 소소한 소품이 모두 진짜 파리에서 공수해온 것이라고 합니다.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 썼기 때문인데요. 용남구 파리동이라는 별칭을 얻을 수 있었던 건데요. 이 브랜드는 최소 백 년 된 것 같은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하지만 아스티에 빌라트의 창립자는 고작 이십육 년, 이백사십팔 년 코펜하겐, 이백육십 년의 웨지우드처럼 비슷한 고가의 도자기 브랜드에 비하면 역사가 턱없이 짧은 편이죠. 고작 천구백구십육 년에 창립됐으면서 십구 세기 분위기가 풍기는 아스티에 드 빌라트, 이것이 바로 이 브랜드가 성공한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인이 만드는 역사 브랜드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 기술도 좋고 전통도 있으니 값어치가 높게 책정되죠. 무엇보다 수명이 백 년 이상 되는 브랜드가 드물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 자체로만 해도 가치가 더해집니다.
저는 이 브랜드를 보면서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어요. 역사가 그리 깊지 않은 브랜드이지만 그 역사성으로 승부를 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또 먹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역사와 정통이 있는 그런 브랜드들, 예를 들면 명품 브랜드들 봤었을 때 그래서 잘 팔리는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이 브랜드가 시작된 거는 천구백구십육 년이라는 거죠. 근데 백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그런 가치를 담아내는 것 자체가 이 브랜드만의 고유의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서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브랜드를 기반을 썼을 때 문화, 역사, 이미지, 브랜딩 자체도 이 시간과 비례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백 년 이상 된 브랜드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역사적으로 소장하는 이유, 그 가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브랜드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미지와 매장 분위기를 일치시킵니다. 창립자인 베누아를 인터뷰를 보면은 공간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씨이오의 대답과 유사하게 나옵니다. 영화나 소설이 나올 것 같은 파리의 모습을 재현하고 싶었다. 맞습니다. 한남동에 있는 카페에 마치 파리에 온 것 같은 간접 체험이라는 공간 가치를 판매하는 브랜드인 거죠. 일 층부터 오 층에 이르는 공간을 베드로 쓰지 않고 사 층은 갤러리, 오 층은 카페로 구성한 이유도 단순한 카페를 아니라 파리의 공간이라는 점을 느끼게 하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외관만 십구 세기를 흉내낸 것은 아닙니다. 제작 과정이 십팔 세기 수준인데요. 티베트 장인들이 손으로 점토를 다듬어 모양을 다 만들고 있고요. 유약을 발라 한 번 더 굽는 전통 방식을 고수합니다. 이 공정은 무려 십오 일이 걸리기도 하죠. 컵 하나 만드는데 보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절대 대량 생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완성된 제품 바닥에는 작업자의 이름을 함께 각인합니다. 그러니까 제품마다 다른 사람의 이름을 새겨 있겠죠. 도예와 예술 브랜드로서의 이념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아스티에 드 빌라트 팬덤을 환호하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성공 요소를 확인하기에 앞서 프랑스 제품에는 미국에서 성공한 스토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창립자인 베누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파리의 메종 오브제 박람회에서 당시 유명한 리빙 샵 슈퍼피쉬 킹의 씨이오에 발탁이 됩니다. 그렇게 미국으로 진출하게 되죠. 가장 처음으로 주문받았던 거는 리젠스 스타일이었는데요. 프랑스 귀족이 쓰던 가구 양식에서 영감을 얻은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국가도 다르고 구식이라고 이게 인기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미국에서 정통으로 먹혔습니다. 디저트 접시, 스프 그릇 등 다른 제품을 문의하는 사람들도 많아졌고요. 베누아는 허겁지겁 컵을 만드는 일도 있었습니다. 수요가 미친 듯이 폭발했던 거죠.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런 수요가 많아졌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물론 물 들어올 때 노 져야지 하는 마음으로 생산량을 늘리실 건가요? 하지만 이 브랜드는 규모는 몇 배로 커졌지만 생산량을 절대 늘리지 않습니다. 영업팀이 하는 일 유통업체의 연락을 거절하는 게 대부분이죠. 그 이유는 아스티에 드 빌라트가 추구하는 아름다움의 미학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장인의 수작업을 거치기 위해서죠. 만약 이 제작 과정을 포기하게 된다면 브랜드 이미지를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제품을 사려면 최소 십오 일이 걸리고요. 잘 깨져서 튼튼하지도 않고 다만 아스티에 드 빌라트의 전부인 이 브랜드, 어떻게 한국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 정도로 핫한 브랜드가 되었을까요? 아스티에드 명품 브랜드가 또 다른 이유는 콜라보가 본업만큼 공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스티에 홈페이지를 보면요, 세라믹 제품 판매하는 것은 아닌데 원래 주력 제품이었던 것처럼 샌드와 stationery의 카테고리가 차지되고 있습니다. 베노와 함께한 브랜드가 런칭한 이반 페리콜리아 십칠 세기 건물에 살고 있는데요. 천육백이십 년에 건축한 아파트인데 이백 년이 된 창문에서 외풍이 들이치고 바닥 타일이 깨졌지만 이반은 바로 그렇기 때문에 좋다고 합니다. 그만큼 옛것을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인지 모든 제품의 고대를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이렇게 나온 제품이 디자인과 콜라보한 프로젝트는 일러스트레이터인 나탈리 레터의 합작품, 마찬가지로 예술가인 존 데리안과의 컬렉션, 일본 화가 도예가인 세츠코 클로소프스카 드롤라와 만든 고양이 주전자 등이 있습니다. 콜라보 라인은 다른 제품과 훨씬 더 비싼데도 아스티에 드 빌라트 팬덤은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빨리 만들어주세요 라고 애원합니다. 특히 향수 콜라보는 여느 때와 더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조향사인 도미티오 로피옹, 역사학자인 인류학자인 아닉 레게를 만나면서 새롭게 창작한 제품입니다. 무려 천팔백오십 년대 향수를 분석해 재창조한 작품인데요. 아스티에 고대라는 컨셉과 잘 어울리는 향수와 같습니다. 제품은 총 세 개로 고대 이집트, 기원전 일 세기 왕실의 퍼퓸, 쇼팽의 녹턴을 시대적인 배경으로 삼고 있죠. 보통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면은 디자인이나 이름을 빌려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브랜드도 콜라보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콜라보의 장점 자체는 새로운 타겟, 그리고 새로운 시장 자체를 같이 올 수 있는 이 모객 집계, 그리고 팬덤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이 브랜드와 콜라보를 하면서 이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레버리지 전략이 되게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 브랜드의 경우도 콜라보를 통해서 브랜드의 가치를 상승시켰다, 이런 꿀팁들이 사실 있었네요. 이반과 베노아는 이 과정에서 어떤 일을 했을 것 같나요? 두 사람은 향수병을 디자인한 것뿐만 아니라 향수의 포뮬러와 원료 비율도 조사를 했다는데요. 단순히 브랜드 이름만 빌려주는 차원을 넘어서 새로운 향수를 브랜드를 런칭할 때까지 노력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향수의 가격은 백 밀리리터에 사십팔만 원입니다. 문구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활판 인쇄술을 사용하는데요. 프랑스의 단 한 명뿐인 활판 인쇄술인 위엔과의 함께 인쇄 공정을 개발했습니다. 덕분에 아스티에 드 빌라트의 독자적인 기술이 되었죠. 이제는 우리가 제품을 샀었을 때 그냥 사는 것보다 이 제품에 대한 경험과 가치, 그리고 이거를 장식했었을 때에 대한 나의 감정, 그리고 이미지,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을 복합해서 이 가치 소비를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들인 거고요. 단순히 가치 소비를 넘어서 팬들에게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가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콜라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접시가 음식을 담아서 쓰는 것들이 아니라 이 역사 속에 봤었을 때 그 역사를 공유를 지금까지 하면서 뭔가 과거로 떠나는 여행에 대한 가치가 아마도 오십이만 원의 접시를 사는 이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이런 브랜드들이 계속 탄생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런던 베이글 뮤지엄, 어떻게 보면 문화를 팔 수 있는 그런 브랜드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일조 인사이트 박진호였고요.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